판충 생방송 세 번째 컨텐츠. 오늘 해볼 얘기는 내 인생 최고의 개그 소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최고의 개그 소설, 재밌게 본 소설들도 많죠. 개그 소설들도. 우선은 어떤 개그 소설들이 있냐, 개그 소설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해보고 시작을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내가 나누는 기준의 첫 번째 개그 소설, 스토리가 있고 개그도 있는 작품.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스토리가 있어요. 메인 스토리 라인이 존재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개그가 끼어드는 소설. 대표적으로 이런 작품들, 어떤 작품들이 있냐? 뭐 예를 들어 만귀풀이라든지. 근데 만귀풀 같은 경우에는 후반부 가면은 좀 개그 소설로 더 바뀌긴 하던데 초반부는 확실히 그래요. 초반부 만귀풀이라든지 아니면 역마학이라든지. 역마학 역시 마지막까지 본다면은 그 이전에 뭐 개그가 주가 되지만 그 개그가 사실 스토리야 다 떡밥을 뿌리는 과정이에요. 뭐 이런 작품들이 있죠. 뭐 괴담 동아리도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괴담 동아리가 스토리도 있고 개그도 있는 적절히 조화가 이루어진 작품도 있고, 그 외에 두 번째는 뭐냐? 개그를 위해 스토리가 있는 작품. 이 경우에는 좀 틀려요. 스토리가 개그를 재미있게 하기는, 개그를 꾸며주는 요소를 담당합니다. 개그를 위해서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작품이 있냐? 전투종족으로 환생한 나의 공무원 생활기라든지, 아니면 용사를 피해 튀어라라든지, 아니면 맨데헬이라든지 백수귀족님 작품, 이런 작품들이 또 있습니다. 개그가 메인이지만 스토리도 엄연히 있는, 스토리가 개그를 꾸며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나가는 작품. 그리고 마지막 오늘 소개하기 위한 작품, 바로 개그를 위해 스토리가 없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붕어된 썰품이란 작품도 있어요. 붕어된 썰품이란 작품도 있는데 이 작품은, 오늘 얘기해볼 작품은 이 작품은 아니고요. 오늘 얘기해볼 작품은 바로 마왕군 전입을 명받았습니다입니다. 뭐 이 외에도 재밌는 개그물이 많지만 제가 지금까지 본 개그물 중에서는 이 개그물을 따라올 작품이 없습니다. 우선 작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들어갈게요. 이 작품의 기본적인 스토리는 한국에서 군대 현역 만기 전역한 주인공이 이 세계로 용사 소환을 당해요. 용사 소환되는데 소환 위치가 꼬여가지고 마왕군 훈련소로 소환됩니다. 아, 정확히는 마왕군 진영으로 소환돼서 훈련소로 가요. 마왕군 훈련소로. 마왕군에게 적발돼가지고. 그래서 마왕군 일개의 병사가 되어서 마왕군 생활을 하는 소설입니다. 일단은 이 작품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마왕군 전임을 받았습니다라는 작품에는 한 가지가 없어요. 다른 소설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이게 부족하면은 욕을 먹는데 이 작품은 이게 없어도 욕을 안 먹습니다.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개연성이 없습니다. 등장인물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뭐 어떤 식으로 생활을 하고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고 어떤 스토리가 전개되고 그거에 개연성이 없어요. 그러니 스토리도 없습니다. 스토리도 자연스럽게 막장으로 가죠. 한마디로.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어 한 캐릭터가 있습니다. 한 캐릭터가 있는데 이 캐릭터가 뭐 특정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특정 목표를 가지고 행동을 하는데 갑자기 이 캐릭터가 뭐 머리를 두들겨 맞아가지고 기억상실증에 걸리고 갑자기 남잔데 여자가 돼가지고 그 남자랑 연애를 하려다 그 비극적으로 죽는다. 이런 스토리가 너무나 평범한 소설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연성을 가진 스토리가 너무나 당연한. 이 작품에서 사실 가장 재미있는 개그 요소 중 하나는 바로 헬조선 군대를 전역한 주인공이 나중에 강해져요. 강해져서 병장이 됩니다. 마왕군 유일 병장이 돼요. 그래서 자기네 부대원들을 갈구기 시작합니다. 바로 헬조선식 내리갈굼, 그리고 <laughs> 빠져나갈 수 없는 지옥의 갈굼, 이런 것들을 만렙 스킬들을 데려와서 마왕군들을 갈굽니다. 이런 데서 나오는 개그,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개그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소설에 관련된 썰을 하나 풀어드리면, 이거는 실화고 내 군대 썰인데, 내 썰인데, 제가 이제 군대 입대하고 요즘 군대는 핸드폰이 되잖아요. 이제 신병으로 자대에 갔어요. 자대에 간 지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주말에 핸드폰으로 소설을 보는데, 아, 소설 요즘 뭐 보지 하다가 뭐 마왕군전을 명보았습니다. 이거 오랜만에 한번 봐볼까 하고 이거를 봤어요. 너무 웃겨서 우참이 안 돼가지고, 진짜 내가 이때 신병인데 주변에 막 선임들이 막 있는데, 같은 생활관에 막 선임들 주말이라고 불 끄고 막 누워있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우참이 안 돼서 혼자 끄끄 이러다가 결국에는 안 봤습니다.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서 도저히. 이 파트는 아직도 기억나는데, 이게 한 120화쯤 됐을 때, 한 110화쯤에 그 암합구랑 휴가 나갔다 오는 파트가 있는데, 마왕군이 휴가 나갔다 오는 그런 파트가 있는데, 이 파트였는데 그 정도로 개그에 치중돼 있는 소설입니다. 주인공이 용사잖아요. 용사는 뭐가 있냐? 동료가 있잖아요. 바로 주인공 동료들도 성장 보너스를 받아요. 원래 이 소설에서. 근데 주인공 주변에 마왕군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주인공 소대원들이 용사 동료 판정을 받습니다. 용사 동료 판정이 돼가지고 주인공이 소대원들을 갈궈요. 이제 병장인데 말년이 아니야. 이 마왕군에는 전역이란 게 없어. 전역이 없어.
그렇다 보니까 소대원들을 갈구면서 막 두들겨 패고 몽둥이로 두들겨 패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대원들 맷집이 올라요. 그리고 동료 보너스를 받았다 그랬죠. 그렇다고 성장 보너스를 받으니까 소대원들이 전투력이 증가합니다. 주인공한테 맞다 보니까. 그래서 원래는 일개의 병사였던 소대원들이 어지간한 마조 간부들을 다 때려잡을 정도로 세져요. 강해집니다. 이런 게 일상인 소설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 소설에서 또 개연성 없는 게 뭐가 있냐. 주인공이 그렇게 강하니까 당연히 간부가 되지 않겠냐 제안을 하잖아요. 근데 주인공 생각이 간부가 되면 말뚝이 박혀서 전역을 못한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간부가 안 돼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애시당초 마왕군에는 전역이 없습니다. 근데 간부가 되면 말뚝이 박혀서 전역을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간부를 안 합니다. 주인공이 막 나중에는 간부했으면 막 군단장 이런 뭐 마족 군단장 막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전역이 없는데. 사실 근데 이런 거는 이 작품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즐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설이 얼마나 막장이냐 그거를 알 수 있는 거는 바로 결말에 있어요. 사실 이 소설을 제가 한 200화에서 300화 사이에서 하차를 했어요. 그때는 이제 완결이 안 나 있었죠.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완결이 나 있더라고요. 완결 표시가 떠 있길래 저는 여기서 정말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소설이 완결이 났을까? 스토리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는 이 소설에서 과연 어떤 완결을 냈을까 궁금해서 마지막 화를 들어가 봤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 사실은 다 영화 촬영이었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하냐? 영화 촬영이었으니까 우리 주인공하고 뭐 여주인, 뭐 히로인이라고 할 수 있고, 히로인하고 이제 작가예요. 작가인데 여기서 설정은 감독, 기자가 돼가지고 작가가 기자가 돼가지고 주인공하고 히로인하고 Q&A를 합니다. 사실은 이게 Q&A가 그동안 실제 독자들에게 받았던 질문을 마지막 화에서 사실 영화 촬영이었다 이러더니 Q&A를 시작해요. 마지막 화에서. 근데 놀랍게도 다른 소설에서 이런 식으로 완결을 냈다? 그럼 뭐 댓글창 불타고 난리가 나는 거죠. 어마어마한 이제 그 얘기를 듣는 거죠. 근데 이 마지막 화 댓글창을 보면은 아주 좋은 완결이다.
마지막까지 막장이네, 좋다 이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냐? 원래 이런 <laughs> 작품이라서 독자들도 이미 익숙해진 거죠. 이 소설은 이런 완결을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렇지만 전혀 욕을 안 먹고 오히려 Q&A 무히려 좋아. 이게 독자들 반응입니다. 와, Q&A 해줬어. 무히려 좋아. Q&A 개꿀. 이런 작품입니다. 자, 영상 끝!